띠야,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코인을 소개해드리는 다이나믹 코인 다코입니다. 이번 주 다코에서 소개해드릴 암호화폐는 폴리곤입니다. 폴리곤은 작년 연말을 앞두고 놀라운 가격 상승 랠리를 보이며 이 점 구이 달러의 all-time high 기록을 경신했죠. 시총 순위 역시 시월 이십일 위에서 현재 십사 위까지 일곱 계단이나 크게 뛰었습니다. 요즘 정말 핫한 폴리곤, 어떤 암호화폐인지 궁금하신 투자자분들 많으시죠? 다코와 함께 알아봅시다. 어느새 이천이십일 년이 저물었습니다. 블록체인 업계에 참 다사다난한 한 해였는데요. 전 세계적인 양적 완화 정책에 비트코인 가격이 팔천만 원을 뛰어넘는 등 암호화폐 시장이 전례 없는 호황을 맞이하기도 했지만 어마어마하게 자란 시장 규모에 놀란 각국 정부가 암호화폐 규제 강화를 시작하면서 암호화폐 가격 폭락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성장과 규제의 양면이 공존하는 이천이십일 년이었지만 결국 올 한 해 동안 업계가 겪은 여러 좌충우돌은 투기 수단으로서만 취급됐던 암호화폐가 대중적인 투자 수단으로 여겨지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새해를 맞이하는 업계도 기대감에 들썩이는 모습인데요. 특히 올해 최고의 스타로 떠오른 엔에프티에 대해 낙관적인 전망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대다수 업계 전문가들은 일각의 엔에프티 버블 우려에도 불구하고 엔에프티 시장이 내년에도 계속해서 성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이런 점에서 엔에프티 생태계 절대 강자인 이더리움은 올해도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엔에프티와 디파이 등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이더리움 위에 transaction이 몰릴수록 이더리움의 고질적인 문제점도 대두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더리움의 높은 transaction 수수료, 즉 가스비, 그리고 느린 transaction 처리 속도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더리움은 이더리움 이 점 영으로의 업그레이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난 팔월 런던 하드포크가 실시돼 이아이피 일오오구가 도입됐음에도 이더리움의 가스비엔 큰 변화가 보이지 않는 듯합니다. 이에 따라 이더리움 확장성을 개선시킬 다양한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폴리곤입니다. 이더리움 확장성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sidechain 방식과 레이어 투 프로토콜 방식입니다. 폴리곤은 지난 이천십칠 년 매틱 네트워크라는 플라즈마 방식의 sidechain으로 출시가 됐는데요. sidechain의 다른 이름은 자식 체인입니다. 메인 체인인 부모 체인에 off-chain으로 연결돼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처리된 거래 내역을 스냅샷을 통해 부모 체인으로 옮겨가는 방식이었죠. 이더리움 확장성 솔루션의 초기 방식이었는데요. 이후 지케이 롤업과 Optimistic Rollup 등 기존 mainnet 위에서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레이어 투 솔루션이 등장하면서 폴리곤도 변모하기 시작합니다. 지난해 매틱 네트워크에서 폴리곤으로 rebranding을 단행하며 기존 sidechain 방식에 더해 이외에도 다양한 확장성 솔루션을 지원하는 multi-chain 확장성 프로젝트가 된 겁니다.
폴리곤은 현재 두 가지 방식의 확장성 솔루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존 매틱 네트워크였던 플라즈마 sidechain 방식의 폴리곤 피오에스와 지케이 롤업입니다. Optimistic Rollup과 Validium 체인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Multichain 확장성 프로젝트로서 진화한 폴리곤은 블록체인 인터넷이 되겠다는 포부를 밝힙니다. 이더리움과 호환이 가능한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만들고 연결하는 데에 필요한 프로토콜과 프레임워크를 제공해 multichain 이더리움 생태계를 만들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폴리곤의 변화에 기존 이더리움 기반이었던 다양한 엔에프티와 DeFi 프로젝트들이 폴리곤 위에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DeFi 부문에서는 에이브, 커브 파이낸스, 일인치, 스시스왑 등 쟁쟁한 DeFi 서비스들이 폴리곤에서 지원되고 있습니다. 엔에프티와 게임 영역에서도 수많은 유명 프로젝트들의 블록체인 기반이 되고 있는데요. 오픈시, 디센트럴랜드, 아타리, 아베고치 등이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지원됩니다. 작년 이월 폴리곤 rebranding 이후 한 해 동안 계속 이어지던 파트너십 체결 소식에 폴리곤 가격 급등세가 이어졌는데요. 영 점 영삼 달러대에 머물던 매틱 가격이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신고가인 이 점 팔칠육팔 달러까지 무려 약 백 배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마냥 좋은 소식만 들려왔던 것은 아닙니다. 폴리곤 기반의 폴리 네트워크가 지난 팔월 DeFi 사상 최대 규모의 해킹 피해를 당한 겁니다. 해킹 피해 규모는 약 육억 천만 달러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폴리곤 네트워크의 치명적인 보안 결함이 드러나 버린 건데요. 이후 보안성 문제를 해결하던 폴리곤은 얼마 전인 지난 십이월 삼십일 구십이억 개 이상의 매틱을 도난당할 수 있었던 버그를 해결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매틱의 총 공급량이 백억 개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거의 모든 매틱이 도난당할 뻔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미 해결됐다곤 하지만 심각한 보안성 결함이 발견된 만큼 쉽게 마음을 놓을 수 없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과연 이더리움 확장성 프로젝트 폴리곤은 계속해서 생태계를 늘려가며 승승장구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다이나믹한 행보를 지켜봅시다. 다코는 다음 주 다른 코인과 함께 찾아올게요. 안녕!